주어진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X가 원 위를 움직일 때 AD와 CX 내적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시점이 다른 벡터가 나오면 생각하기가 어렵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놈을 우리가 시점을 통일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놈은 그냥 AD로 내버려 두고요. 그 다음에 요놈을 AX 벡터에서 누굴 빼는 걸로, AC 벡터를 빼는 걸로 한번 바꿔줘 보자 라는 거죠. 그러면 이놈은 벡터가 이제 분배가 되기 때문에 AD와 AX의 내적, 그 다음에 빼기 AD와 AC의 내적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AD와 AC의 내적은 A와 D도 고정점이고 A와 C도 고정점이기 때문에 이 벡터가 내적이 얼만지는 모르겠지만 얘는 우리가 상수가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죠? 네, 그렇다면 봐. 전체가 최소가 되기 위해선 결국 AD와 AX의 내적이 최소가 되는 점을 찾아내면 됩니다. 자, 근데 AX 벡터가 바로 이 벡터거든요. 예, 요 벡터가 최소가 되는 거니까 결국 봐. AD하고 AX 벡터는 여기서 보시면 둔각을 이룰 수도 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둔각이 이루게 되면 코사인이 음수가 되고 음수가 됐을 때 최소값을 갖는 거니까 아, 우리가 얘가 둔각이 될 때가, 그죠? 네, 최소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이 벡터의 내적의 기하학적인 의미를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 AD의 연장선을 여기다 이렇게 한번 그어보자 라는 거야. 그러면 X가 위를 움직일 때 내적이라는 것은 X에서 이 AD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고 A에서 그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를 곱한 거, 누구의 거리에다? AD의 거리에다. 그게 바로 내적의 기하학적인 의미가 아니냐 이거지, 그치? 근데 방향이 완전히 반대쪽으로 되면서 수선의 발을 내릴 때 가장 멀리 내릴 수 있는 점이 어디냐 하면 바로 이 X가 올 수 있는 이 끝점, 즉 이 AD의 연장선의 수직이면서 이 원에 접하는 접선, 그죠? 요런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바로 여기가 X일 때 내린 수선의 발이 A로부터의 거리가 가장 멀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저 점, 즉 X라는 점은 이 AD라는, 그지? 직선의 수직이면서 어디에? 원에 접하는 접선의 접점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때, 그죠? 그때 뭘 구하는 거냐면 우리가 요 위치를 한번 구해볼까? 이렇게 O하고 X하고 연결하면 여기가 접선이기 때문에 여기도 수직이 되겠죠? 그죠? 요때 이제 우리가 ACP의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 바로 요각의 크기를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ACP가 요각이 되겠지. 근데 요각은 봐. 이 각이라는 것이 요렇게 생긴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이죠. 따라서 요각을 우리가 세타라고 한다면 요각이 뭐가 되냐면 2세타가 되는 거고요.
요 2세타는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봐. 요 놈과 요 놈이 뭐기 때문에, 요 놈과 요 놈이 평행하기 때문에 요게 바로 엇각이 되면서 역시 2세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 2세타라는 놈은 누구냐 하면 바로 정삼각형이라고 그랬으니까 3분의 파이에서 누굴 빼는 거고요. 15분의 파이를 빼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얘는 이게 15분의 얼마가 되죠? 15분의 5파이가 되나요? 그럼 15분의 얼마? 4파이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세타라는 놈은 바로 15분의 2파이가 된다라는 것을 볼 수. 따라서 우리가 P 플러스 Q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P 플러스 Q는 15와 2를 더한 얼마? 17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